안녕하세요. 원세만세입니다. 어, 오늘은 마늘하고 양파 심은 거 부직포 덮어주러 왔습니다. 요즘 날씨가 영 도 이하로 한 번씩 떨어지기 때문에 요쯤에 덮어주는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. 어, 마늘하고 양파 심은 지는 지금 한 달 정도 됐거든요. 시월 말경에 심었으니까 지금 십일월 말경이니까 딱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마늘 새싹이 한 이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됐을 때 덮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부직포는, 어, 너무 무거운 것보다는 한 십칠에서 이십 그램 정도 나가는 가벼운 부직포로 덮어주는 게 좋습니다. 어, 부직포 덮을 때는 너무 팽팽하게 해가지고 마늘 새싹이 눌리지 않게 좀 여유 있게, 어, 덮어주시면 되거든요. 어, 바람에 날리지 않게 흙도 중간중간에 올려줘 가지고 부직포가 안정적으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겨울 내내 따뜻한 부직포 덮고서, 어, 겨울 동안 잘 자라가지고, 어, 내년에도 맛있는 양파하고 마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내년 한 삼월이나 사월쯤 봄 기온이 좀 올라오면 그때 가서, 어, 벗겨주고 나서 방제해 주시면 되거든요. 어, 이렇게 해가지고 부직포 겨울 준비 잘 끝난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, 어, 감사합니다. 또 봬요.